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여자 오수당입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대구시 달성군 논공읍 노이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사백이십삼 제곱미터 백이십팔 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달성군청 인근에 아담한 텃밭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매물 되겠고 현재 맹지인 부분 되겠습니다. 현재 논농사를 짓고 있으며 밭으로 사용해도 되겠고 전기는 인입 가능한 부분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축사가 두 군데 있으며 그 외에는 딱히 혐오시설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막힌 부분 없이 시원한 전망이 나오며 뒤쪽으로는 마을이 자리하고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접근성 좋고 거기에 가성비까지 좋은 매물로서 주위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매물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오늘은 논공 노이리에 이제 조그만한 텃밭을 소개해드리고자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이제 요 지금 현재는 논으로 사용하고 있죠. 이 논이 이제 오늘 매물 되겠습니다. 이제 약간 땅 모양은 약간 직사각형에 가깝고요. 이제 그 현재 지금 도로에서 바로 앞에 이제 길을 다른 땅이 있고 이제 그 다음 이 땅이 이제 맹지 되겠습니다. 땅 평수는 이제 백이십팔 평으로서 이제 그 텃밭으로 사용하기에 이제 알맞은 평수 되겠습니다. 그 그린벨트가 아니고 이제 자연 녹지라서 농막을 갖다 놓고 텃밭으로 이용하셔도 되겠고, 뭐 현재처럼 이렇게 농사를 지으셔도 되겠습니다. 주위 보시면 이제 뒤쪽으로는 산을 품고 있고, 이제 앞쪽 옆으로는 이제 마을이 있고, 대신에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 축사가 이제 두 군데 있습니다. 이게 축사 있다는 점 인지하시고 괜찮으신 분만 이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달성군청에서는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접근성이 아주 좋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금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액도 아주 저렴하게 이제 가성비 좋게 나왔습니다. 소액으로 이제 대구 인근 이제 나만의 아름한 텃밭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본 땅으로 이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본땅 경계 부분은 이제 옆 땅이랑 높낮이 차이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씩 다 나기 때문에 이제 경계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드러나 있고 현재 뭐 논으로 사용하기 있기 때문에 뭐 여기다가 흙만 조금 더 이제 성토하시고 텃밭으로 이용해도 되겠습니다. 지금 어제 비가 와서 약간 이제 물기가 약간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토질은 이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제 논으로 쓰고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토질은 좋고, 이제 오른쪽 담이랑 요 부분이 이제 오른쪽 경계 부분 되겠고요. 입구 쪽 경계 부분 요 부분이 두둑 보이시죠? 그쵸? 요 두둑이 이제 입구 쪽 경계 부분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이제 본 다른 땅이 있고 그 앞에 바로 도로기 때문에 도로에서 뭐 한 십 미터 정도밖에 이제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맹지라는 점 참고하시고 제가 이제 전체 한번 비춰봐 드리고 현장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 대구시 달성군 논공읍 노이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지목은 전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이십삼 제곱미터 백이십팔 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 동향 되겠고 건폐율 영 퍼센트 되겠습니다. 달성군청 인근에 아담한 텃밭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매물 되겠고 현재 맹지인 부분 되겠습니다. 현재 논농사를 짓고 있으며 밭으로 사용해도 되겠고 전기는 인입 가능한 부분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축사가 두 군데 있으며 그 외에는 딱히 혐오시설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막힌 부분 없이 시원한 전망이 나오며 뒤쪽으로는 마을이 자리하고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접근성 좋고 거기에 가성비까지 좋은 매물이어서 주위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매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가는 삼천팔백사십만 원, 평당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부티비 오소장이었습니다.